어디야, 오늘?
말쿠.
1, 삼검에 정령 있어.
아, 삼검성 뭐야, 정령.
와, 이 더러운 판이네, 좀, 여기도.
삼검 정령. 아, 어, 쟤네 근데 그거 간파 볼증이네 하나도.
헬인데?
야, 이거 내가 준 캔디 먹어. 토끼 캔디.
어, 어. 아니, 아니, 나 그거 펭귄 먹을 거야. 아니, 언니 없다 그래서. 언니가 딱 그러더라고. 이거 오빠 점사겠다.
아, 나 점사겠다.
아, 수드 끼고 오셨어요?
그냥 격수 잘라?
그래, 알았어. 정령 자를게.
정령 자르고 검성들 잘라, 그냥.
응, 응.
내가 어제 말했듯이 치유들은 힐 줄 사람이 없으면 당황하게 돼. 있나, 구강.
네?
아, 아니야, 아니야. 너가 구강 썼길래.
와,
방어는 우리가 먹어야겠어.
<clears throat> 애들 내려오네요. 수정 썼네요.
못하게 치.
모르겠어요. 저 찍거든요? 나 찍잖아요? 아니네.
어, 그래. 내가 지금 구강 올릴게. 이따가 너 올려.
1번 제로가. 하나.
뭐야, 왜 안 들어갔지?
올리셨어요, 언니?
어, 왜 안 들어갔지, 너? 너랑 수탁이랑 안 들어갔어.
그냥 들어갈까?
그냥, 그거부터 했다. 딜러들부터 했고, 16분에 들어가자. 그러고서, 거기서 킁킁이가 가능하면은 저기, 위에 북부 먹어줘.
어.
그러면 자르려면 한 3명 정도만 자르면, 어.
오빠 14분 55초 정도까지 먹어주시면 돼요. 14분 50. 그 정도에 먹어도 돼요.
딱 50초에 먹어도 될 것 같더라.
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55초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찍고 있다.
정도까지만 먹어도 돼요.
무뚜왕.
우리는, 저 뭐야, 1번 자르고, 그냥 딜러로 계속 가자.
네.
딜러 한번 가보자, 이번에. 치우 딜러 5, 6번 넣었으니까, 그냥 지금 들어가자, 우리가. 우리 먼저 들어가지, 뭐. 고고.
춘배.
저 죽변 넣을 건가 보다.
응.
정물.
저 죽변이에요, 언니? 아, 저 일어날게요.
면제.
2번, 다음.
보강이요?
어.
1번
나
1번 일어났다.
일어났고.
마비?
네, 풀었어요.
응.
해가요?
인나야, 너 신속돼?
2번, 다음.
저요?
스탁 역을.
1번 일어났어요?
1번 일어났다.
다시 1번, 1번, 다시 1번.
공전? 아이고.
컷, 다시 2번.
회가.
저 신속.
다시 1번 일어났고. 다시 2번.
야, 인나 괴롭힌다, 애들이. 인나 있는 애들.
응.
저 불사요?
2번, 2번.
1번 일어났어요?
1번 일어났나?
회강 올렸어.
오케이, 1번.
공전?
다시 2번.
어,
3번.
끝났어요?
다시 1번.
1번.
나 누웠어. 인나, 너 M 없다?
공전이요? 네, 아니. 시간?
3번, 3번.
다시 2. 3번.
보강 올림.
먹었다. 못 먹었나?
뭐 먹었어?
어, 먹었는데, 백구 우리 거?
4번. 야, 1번 해갖고.
상자 안 떴겠다.
근데?
어, 어.
골랐다.
2번 딸피.
응.
어,
나 버려.
저 안 보여. 아,
아, 마비.
1번 딸.
애들 저 때려요.
나 마비야.
풀었어요. 신문
다시 2번. 3번.
5번이 부활했다.
응.
1번.
다시 1번.
1번 일어났어요.
1번 묶었어.
컷. 2번 없고.
포기했어요.
오케이.
다시 1번.
컷.
5번 마비.
3번.
내가 3번 자를게. 내가 3번 자를게.
6번 잘랐어요.
거기 애들 잘라줘. 뭐니, 이 새끼.
제 안으로 들어가라는 명령을 받았나 보다.
방어 제가 클릭하고 있어요.
어. 아, 있나? 너 DP 있지 않아, 지금? 나 DP full?
2000이 이제 탔어요.
나 참가 쓸게, 내가.
네,
쟤네
100분 깔았네요.
애들 여기들 깔았어요.
100분 깔았다.
<clears throat> 춘배 저기 대기 한번 해라, 폭.
네.
응.
이거 춘배 먹어. 폭격 또 나왔어.
제가요.
뭐.
어, 아, 진짜 저,
춘배 이거 이동 더 먹고.
네. 지금 폭 대기요.
응. 야, 우리 들어가자, 우리가. 기다려, 기다려. 한 명 안 왔냐? 애들 안 왔네, 애들. 우리 다 오면 들어가자. 고! 폭, 대기지, 지금? 쏘면 돼.
네. 지금요?
쏴.
참가 썼어.
다 따였지?
네.
아니야, 1번. 1번 살아있다.
이거 클릭해.
아, 1번 공절?
킁킁이가 클릭해.
다이.
앞으로 가자, 앞으로.
어.
아, 앞으로 하자고? 그래.
2000전 나왔어. 앞으로 폭 맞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서 좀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3번 잘라?
응.
바로 딜러부터 잘라? 3번? 도망가는 거 그냥 버리고. 너무 도망가면? 너무 도망갔다?
1번 안 나와요? 1번 폭 올라오나 보다.
1번이 안 나오네.
네.
6번 뭐야?
나오고 있어요.
컷. 4번.
해관이요? 해가?
나왔어.
1번.
1번 나왔어요?
1번부터.
구강.
구강이, 밖으로.
3번.
애들 들어가요, 기지로.
2번, 2번.
이번 컷. 몇 명만, 딜러만 들어와, 딜러만.
네.
치유들 안에 있고. 바깥에 있고.
불사. 3번.
6번 나왔어요.
6번 나왔어.
5번, 5번 잡아줘.
6번 속박.
수탁이 5번 잡아줘.
3번. 1번 나와요. 아, 들어간다.
끝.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2킬 대 24.
와, 나 면제 탄 거 오늘 하나도 안 썼어요.